포발리요?
네.
한번 스윙 한번 해보세요.
저는 보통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오른발인가요?
네, 이게 배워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되는 대로 해요.
아, 배드민턴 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발리할 때 여기서 준비하시잖아요. 준비하면은 뺄 때 하나 하고 이제 나갈 때 왼발로 나가는 거예요. 왼발.
왼발로 나가요.
네, 왼발에 맞춰서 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왼발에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왼발에.
네.
아, 그렇죠. 왼발에.
그러면
오른발에 이렇게 맞추는 건 내가 왼발이 못 나가고 여유가 없을 때 오른발로 이렇게 치고, 네, 보통은 이제 왼발이 많이 나가요.
네.
그래서 이게 치면서 이렇게 같이 앞으로 같이 해주고.
줄 때
그렇죠. 이렇게 같이.
스텝이 1, 2, 3,
Two, 아니, one, two에 같이 가야 돼요.
1, 2. 그러면 1, 2.
네, 그렇죠. 이렇게 같이. 공이 오면은 빼고 나갈 때 같이 가는 거예요. 배드민턴 하시기 같이 이렇게 나가줘야 돼요.
왼발이랑 스윙이랑
라켓, 스윙이랑 같이 가지고 하나 둘 하나 둘. 백발리는 반대로 하나 둘 오른발 나가고. 그렇죠. 포발리 할 때는 왼발 나가고. 그렇죠. 이렇게 왼발 나가고.
이게 선수들 보면 항상 팔을 약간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게 벌려주고 모아줘야 돼요. 모아주고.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면 좀 그렇잖아요.
조코비치는 항상 이러고 있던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칠 때 이렇게 준비하고 칠 때, 자, 준비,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쳐도 돼요. 상관없어요. 근데 대신에 이렇게 틀어주는 거죠. 이렇게 살짝. 살짝 틀었다가 앞으로 이렇게 가지고, 틀었다가 한번 해주고, 그렇죠. 같이 또 해주고, 이렇게 또 해주고. 그렇죠. 오케이. 준비. 둘, 이렇게 또, 둘, 다시 또, 둘, 그렇죠. 자, 이렇게 빼놓고,
빼놓고.
어깨 높이잖아요. 여기다 놓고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빼놓고 여기 앞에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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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시, 1시 공이지, 1시 공.
아, 이거 앞쪽에서 맞춰라.
아, 앞쪽에서 맞춰야죠.
아, 앞쪽에서 맞춰라.
이게 스윙이 뒤로 가면 갈수록 뒤에서 이렇게 맞추는 거고, 앞으로 빼줘야지 앞에서 맞춰주시는 거예요.
아, 네.
배드민턴 하듯이 앞에서 맞춰주는 거예요.
그렇지. 또 하나, 둘, 그렇지. 또 하나, 그렇지. 그리고 몸이 천천히 따라가야 돼요.
천천히.
지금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1m 안 가요. 너무 빨리 가요. 자, 뒤로 한 발만 더 갈게요.
천천히 따라가라는 거는 언제 천천히 하라는 거예요?
이게 공이 여기 요쯤에 공이 있으면 이 공을 내가 갈 때 빨리 가버리면 공보다 거리가 가까운 거예요. 이게 갈 때 공하고 거리를 내가 이렇게 맞추면서 이렇게 가는 게 좋은 거지.
아, 가면서 맞추는 게 좋다고요?
그렇죠. 근데 이게 거리를 다 가놓고 이렇게 치면은 자꾸 이렇게 치는 거예요. 너무 빨리 가니까.
아, 그냥 간격을
간격을 어느 정도 유지해줘야 되거든요.
어느 정도 여유 공간을 가지라는 거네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요 거리를 내가 유지하면서 이렇게 가줘야 되는데 이게 많이 가버리면 타점보다 빨리 가니까 이렇게 친단 말이죠.
아,
그래서 이게 급하게 안 가셔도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그렇지. 또. 그렇지. 항상 가는 거부터 하지 말고 빼는 거부터 빼.
아, 드는 거 먼저.
라켓을 빼고 그 다음 천천히 가셔도 돼요. 그렇지. 라켓을 빼고 천천히, 그렇죠. 또 빼고 맞춰주고, 그렇지. 또 빼고 맞춰주고, 그렇지. 또 그렇지. 또 잘 보세요.
하나, 둘.
이렇게 어깨 뒤로 빼는 거 아니에요. 자, 내 오른발 앞으로 이렇게 빼줘요. 오른발 앞으로.
이 정도요?
아, 그렇죠. 아, 그렇게. 그리고 빼실 때 이게 위아래로 일자가 아니고 약간 대각선으로 약간 누워야 돼요. 아, 그렇죠.
이렇게요?
이렇게. 그래야지 이 면이 이렇게 보여줘야지 내가 맞추기가 쉬운 거예요.
아,
네, 세워놓으면은 면이 어떻게? 앞으로 숙이지. 약간 누워줘야지 내가 옆으로 이렇게 당기기가 쉬운 거예요, 스윙을. 아까 얘기하신 거 있죠. 비스듬히 치는 게 그게 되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눕혀주셔야지. 자, 준비. 자, 그렇지. 또 살짝 비스듬히. 또 하나, 그렇지. 또 그렇지. 또 비스듬히. 뒤로 많이 가요. 좀만 짧게. 테이크 백, 좀만 짧게. 그렇지. 또 그렇지. 또 그래야지. 자, 왼손 이렇게 좀만 같이 가세요. 이렇게 너무 너무 이렇게 벌어져요. 왼손 같이. 뺄 때, 갈 때 이렇게 좀 같이 가셔야 되는데 이게 갈 때 너무 이렇게 동떨어져요, 팔이.
아, 갈 때? 아, 갈 때 이렇게 같이 가라고요?
아, 그렇죠.
아, 방향이랑 같이.
그렇죠. 이렇게.
아,
또 같이 가주시고, 그렇지. 또 그렇지. 또 그렇지. 좋았어. 또 하나, 그렇지. 자, 이렇게 빼시고 천천히, 그렇죠. 빨리 안 가셔도 돼요. 천천히, 그렇지. 그래야지 거리 맞추기가 쉬운 거예요. 자, 천천히, 그렇지. 또 오케이, 또 자,
확실히 드니까 좀 여유가 생겼다.
여유가 생기죠, 확실히.
예.
자, 또 들어주시고 내리고 또 그렇지, 또 오케이, 또 자, 그렇지, 좋았어요. 또 돌리셨다가 그렇지, 또 이제 맞추는 것만 살짝 이렇게 비스듬히 맞춰주시면 돼요.
비스듬히요?
맞출 때는 그러니까 뺄 때 비스듬히 빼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일자로 빼시는, 위아래로 일자가 아니고 약간 이렇게 비스듬히 빼시는 거예요. 준비하고 이제 뺄 때 이 라켓 머리부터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시면 라켓이 이렇게 알아서 벌어져요.
네. 네, 맞아요.
그 상태로 그대로 당겨주시면 돼요. 네. 그렇지, 또 그렇지, 또 자, 오케이, 좋았어요. 또 그렇지, 또 왼손 따라가 주시고, 그렇지, 또 따라가 주시고, 그렇지, 또 오케이, 좋았어요. 또 그렇지. 그리고 끝나면 이러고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살짝 이렇게 펴줘야 돼요, 앞쪽으로.
아, 이렇게.
그렇죠. 살짝 펴줘야 돼요.
아, 여기 팔꿈치를요?
이 팔꿈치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 팔꿈치가 여기서 손잡이랑 얘랑 이렇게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팔꿈치는 여기 있고 손잡이만 가죠. 이게 손잡이.
예, 이렇게 됐죠, 제가.
같이 가줘야 돼, 같이.
같이 이렇게.
그렇죠. 따로따로 가시는 게 아니고. 그렇지. 또 같이. 그렇지. 또 오케이. 또 같이. 그렇지. 또 오케이. 준비해 주시고, 자, 그렇지. 또 임팩트. 오케이, 좋았어요. 또 임팩트. 그렇지. 또 오케이. 또 둘, 둘, 그렇지. 또 자, 오케이. 또 자, 임팩트. 그렇지. 포발리보다 백발리 잘해요.
<laughs> 그래요?
네. 그렇지. 또 임팩트만 잘 맞춰보세요. 그렇지.
네, 확실히 백이 뭔가 그냥 자연스러운 느낌?
또 네, 백은 갈 때 빼놓고 출발을 하고 포발리는 뛰어가고 라켓을 빼고.
네. 아, 얘는 이렇게 출발하니까.
근데 포발리는 빼는 것보다 가는 것부터 먼저 하는 거예요.
아, 그럼 얘도 아예 그냥 이렇게 들고 해볼까요?
일단 준비하고 있다가 공이 오면 일단 들어요.
일단 들어요.
그 다음에 거리 맞춰서 안 늦어요.
자, 백발리는 이게 두 손으로 하다 보니까 가기 전에 이렇게 빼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치는 거는 이제 정타로 맞는 거고, 네.
네.
그 드롭 발리라고 있잖아요. 그거는 여기서 깎아야 되는 거죠.
공을 깎는 게 아니고 공이 날라오면 공을 이렇게 감싸주는 게 안쪽으로.
감싸준다.
네, 공을 이렇게 감싸서 내가 이렇게 라켓 위에 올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서 세게 오는 걸 내가 이렇게 딱 잡아줘야지 공이 짧게 떨어지는 거예요, 짧게.
드롭 발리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보세요. 다시 또, 다시 또, 다시. 자, 드롭 발리를 하시려면 잘 보세요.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당겨줘야 돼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야겠죠.
당긴 다음에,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주는 거지 앞으로 가시는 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앞으로 가면 공이 멀리 가고 당겨주면 공이 아예 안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당겨줘야지 공이 짧게 떨어지잖아요. 근데 자꾸 앞으로 스윙하면서 일로 치려고 그러니까 공이 일로 오니까 앞쪽으로.
자세는 똑같은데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여기 할 때 약간 이렇게 감싸주듯이
네, 공을 옆으로 쳐야 돼요. 이렇게 옆으로.
약간 비껴 맞는 느낌으로
네, 안쪽으로. 다시. 또, 하나, 치고.
이렇게 너무 뜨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공이 앞으로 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스윙하고 있는 거지. 옆으로 스윙 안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이거 어렵네, 생각보다.
치고 옆으로. 내가 스윙을 이렇게 안쪽으로 당기는 중간에 공을 맞춰야 돼요. 앞으로 맞추고 당기면 공은 이미 맞았기 때문에 멀리 가는 거예요. 자, 보세요. 여기서 빼잖아요. 여기서 내가 저기서 날라올 때 이렇게 맞춰야지 공이 이게 옆으로 간단 말이에요. 옆으로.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어떻게 하시냐면은 맞춰놓고 이렇게 돌릴 거예요.
아,
그러면은 뒤로 가는 거예요. 뒤로.
늦었네.
네. 공 두 개 들어보세요. 결국 그냥 이렇게 앞에다 빼놓으시고 그냥 옆에서 옆으로 스윙하는 거예요. 옆에서 옆으로 이렇게 스윙하세요. 손목. 그렇죠. 그리고 공 옆으로 가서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맞춰줘야 돼요. 앞으로 스윙하시는 게 아니라. 그렇지. 좋았어요. 천천히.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지금 잘했어요. 자, 4개만 해볼게요. 마지막. 4개만. 다시 또, 다시 또, 오케이, 또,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렵죠, 어려워.
아, 근데 괜찮은데?